예상치 못한 가을 장마로 오락가락 날씨가 이어지는 여름의 끝자락. 올 여름은 최악의 더위였다는 이천십팔 년에 견줄 만큼 무더웠습니다.
지금 뭐 말복도 좀 지난 지 꽤 됐고 여전히 좀 더운, 낮에는 좀 더운 것 같고 아침 저녁으로는 조금 괜찮아진 것 같은데 그래도 온도는 상당히 더운 편이죠.
전주의 최고 기온이 삼십일 도로 예보된 날, 전주시 효자동의 한 거리에서 측정한 실제 기온은 삼십사 도까지 올랐습니다. 도시는 왜 이렇게 뜨거워진 걸까? 열받은 전주를 식히기 위해 미래세대가 나섰습니다.
진짜로 너무 덥네.
중학교 이 학년 이윤후 군은 차량 이동이 많고 건물로 빽빽히 둘러싸인 도시 한복판에 있습니다. 같은 시간 동갑내기 박건욱 군은 공원 바로 옆 골목길을 찾았습니다.
여기는 조금 그나마 낫네.
이 아이들은 전주 시내 거리 백여 곳의 온도를 재고 도시의 기후변화를 점검하고 있는 기후천사들.
지금 온도 측정하고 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온도를 측정하러 이렇게 각자 맡은 장소에 나와서 온도를 측정해요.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해마다 백오십여 명의 청소년들이 기후천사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이날 오후 두 시 삼천동 공원 근처에서 박건욱 군이 잰 도시의 기온은 삼십이 도. 이윤후 군의 온도계는 삼십오 도를 가리켜 같은 날 같은 시간인데도 삼 도 차이가 납니다.
학교도 있고 여기 앞에 조그만 아파트들, 건물들로 좀 둘러싸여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이곳이 다른 곳보다 좀 더운 건 아닌가. 옆으로 아파트들 있죠.
도시의 온도를 재는 단순한 일 같지만 환경에 무심했던 우리의 생활 습관이 지금의 위기를 가져왔다는 진지한 고민에서 시작된 일입니다.
그다음에 이 뒤쪽으로는 이런 작은 주택가들이 이십오 도 이상 되는 날을 열대야라고 하는데, 좀 더 이 앞에 봤던 이런
온도 학교 같은 데서 자전거를 타서 수박 주스도 만들어보고 그런 걸 하면서 온도, 기후에 대해 굉장히 관심을 갖게 됐어요.
기후 일이 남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가까운 거, 가까운 데서 뭐부터 할 수 있는지 생각하다 보니까 기후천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통 이거 할 때 가끔씩 한번 이제 표시했어요.
기후위기를 막기 위해 무엇이라도 해야겠다는 아이들의 마음이 모여 어느새 육 년간 쌓인 자료들.
그러니까 이게 열 스펙트럼이 원래 있는데 그거를 제가 뽑아가지고. 아니요, 팔월 전기 측정 여기 보면 있어요. 이게
삼십이 도라고 돼요.
삼십이 도. 어, 여기 만성초도 되게 높게 나온 거네.
네.
해마다 사월부터 시월까지의 기록들을 모아 전주시 열지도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날씨 앱 클릭 한 번이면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기온을 따로 재서 지도까지 만드는 이유가 뭘까?
기상청에서 측정하는 그 장비들은 그 기-, 자동 측정 장비들을 활용해 가지고 약간 산 중턱에 뭐 복사열이나 직사광선의 영향이 없는 곳에서 측정을 하게 되는데요. 어, 실제 우리들이 생활하는 공간에서는 그런 것들이 모두 영향이 있고 그 기상대에서 측정한 것보다 훨씬 더 좀 뜨겁게 느껴지기 때문에 내가 사는 동네의 온도들이 어떠한지 직접 좀 곳곳에서 측정하게 좀 되었습니다.
작년 한 해의 기록만 보더라도 아이들이 측정한 전주의 온도는 기상청보다 평균 이 도에서 삼 도 높습니다. 전문가들은 뜨겁게 달궈진 아스팔트와 에어컨 실외기 열기, 바람길을 막고 서 있는 높은 건물들이 직접적인 원인이라는데요.
여기 만수초등학교.
유독 뜨겁게 달궈진 장소들의 기온을 낮추는 방법도 함께
더 높게 측정되는 이유가.
하고 이 안에 있는 뜨거운 공기가 밖으로 빠져나가지도 못하는.
고민해봅니다.
옥상을 활용해서 옥상에 식물을 심어 옥상 정원을 만들면 그 온도가 좀 더 낮아질 것 같아요.
나무가 열을 흡선, 아니, 열을 낮춰준, 온도를 낮춰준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나무를 좀 많이 심거나 아까 말했듯이 옥상에 식물, 옥상이나 벽 같은데 식물을 좀 심, 심어두면 좀 나아지실 것 같아요.
나무와 숲이 도시의 온도를 낮추고 있는 곳, 서신동 주민센터 주변입니다. 차량 이동이 많고 건물들로 빽빽한 도시 한복판이지만 나무로 가득한 공원이 바로 옆에 있어 건지산 편백숲, 전주천 둔치 등과 함께 온도가 낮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기온을 측정하면서 그 자료를 쌓아가는 활동이지만 그 활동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어, 앞으로 도, 뭐 전주시 도시의 계획을 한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재개발을 한다거나 어, 그런 도시를 만들어 갈 때 어, 녹지의 비율을 높이고 어, 높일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좋은 자료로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활동들이 어, 되게 중요하고 앞으로 미래에 기후변화를 좀 막는데, 기후위기를 막는데 되게 큰 힘이 될 수 있고.
올 여름 지구 반대편은 오십 도에 육박하는 폭염에 신음했고 우리에게도 예측 불가능한 기후는 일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구의 기온을 낮추는 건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 생활 속 작은 실천이 우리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고 기후천사들은 말합니다.
기후 문제가 이렇게 심각하다는 걸 깨달았고 작지만 에어컨 온도를 높이거나 뭐 그런 걸로 저도 실천을 하고 하기 시작하게 됐어요.
책이나 영화에서 다루었던 기후 문제들을 제가 측정하면서 더 체감할 수 있었고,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분리배출이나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등 여러 가지 실천하고 있습니다.